묵주기도길에 가을이 내리고 있어요. 이제 붉고 노랗고 빨간 잎들이 아주 절정이에요. 며칠 지나면 다 없어질 것 같아요. 2022년 떠나는 가을, 묵주기도길을 한번 이렇게 걸어봅니다. 와, 색깔 보세요. 이쁘죠? 근데 조금 슬프기도 해요. 이렇게 낙엽이 지는 걸 보면 말이죠. 봄하고 가을은 다른 것 같아요. 봄에 얘네들이 이파리 날 때는 뭔가 기쁘고 희망이고 그랬는데, 이렇게 가을은 잎이 다 떨어지잖아요. 잎이 이렇게 떨어지고 그런 걸 보게 되면 아무리 빨갛고 노랗고 예뻐도 뭔가 조금 느낌이 슬프기도 해요. 산수유도 열매도 이렇게 빨갛게 달렸네요. 아, 이 나무들 이뻐요. 단풍나무, 가문비나무, 산수유, 아, 또 마로니에 잎은 다 떨어졌네요. 아, 묵주기도길 또 이뻐요. 아, 산수유 열매가 아주 총총하게 달렸네요. 아베, 아베, 아베 마리아, 아베, 아베, 아베 마리아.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제 십자가의 길도 한번 가볼까요? 십자가의 길에도 가을이 아주 가득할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책보따리 메고 산길로 학교 다녔어요. 산길로 학교 다닐 때, 와, 도시락 먹고 오면은 그 책보따리 속에서 다가닥 다가닥 거리는 소리가 나고 그랬죠. 그 산길, 그 길에 대한 기억이 이런 기도길을 다 만들게 한 거죠. 내가 이렇게 어렸을 때 다녔던 그 산길에 대한 추억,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묵주기도길도 만들고 십자가의 길도 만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 숲으로 나 있던 그 고즈넉한 외딴 산길을 걷는 마음으로 이곳을 걸으면서 기도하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런 숲길을 만들었어요. 이 길을 만들 때, 그치만 또 좀 사람들이 무서우면 안 되니까, 그런 어떤 무서움이 아니라 이 길을 걸을 때 평화로운 마음으로 걸으면 좋겠다. 이 길을 만든 거죠. 저 밑에 보이시죠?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해서 아래 내다다 보면 이렇게 묵주기도길이 있고, 이렇게 묵주화를 짚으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죠. 아름다운 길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 길을 걷죠. 우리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그냥 산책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다 걸으면서 또 평화를 얻는 거죠. 와, 이 단풍나무 노랗고 빨갛고, 와, 2022년 가을이 내리고 있어요. 아름다운 가을이에요. 이렇게 이제 십자가의 길이에요. 이 십자가의 길이 끝나는 곳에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동산이 있죠. 와, 낙엽을 보세요. 수북히 쌓였어요. 아우, 낙엽 밟는 소리. 이렇게 십자가의 길이 있는데, 글쎄요, 하느님의 뜻이면 이 십자가의 길이 끝나는 곳, 이 자비로우신 예수님이 서 계신, 자비로우신 예수님이 서 계신 이곳에 우리나라 순교자들께 바치는 순교자들의 정원, 아주 특별한 공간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고, 또 아주 멋진 이렇게 설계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면은 또 특별한 공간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 순교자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주 특별한 공간, 이름 없는 순교자들께 바치는 순교자들의 정원을 이곳에 계획 중에 있어요. 우리 성지에서 제일 높은 곳에, 그리고 순교자들의 영광을 위해서 한국 순교자 2만여 명에게 바치는 그런 공간을 계획했는데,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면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기 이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동산인데요. 이곳에 그런 계획, 특별한 계획이 있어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춥지도 않고 따뜻하고. 자비로우신 예수님. 여기 성녀 파우스티나, 요한 바오로 2세, 그리고 피에타 성모님이 계시죠. 특별한 기도의 장소예요. 여기 이 땅, 순교자들께 바치는 그런 것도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성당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서서 이렇게 보면 또, 성지. 자비로우신 예수님. 피에타 성모님, 자비로우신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에도 기도하게 하소서. 언제나 당신 안에서 생활하게 하시며 나에게 주어진 그 길에서 방황하지 않게 늘 보호하시고 당신 사랑하는 모든 것에 평화를 주소서. 천사의 말을 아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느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모래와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람 모든 것 덮어주네.